귀한 말씀 히브리서 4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56쪽입니다. 히브리서 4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더불어 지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 그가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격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드디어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한 것이니라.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러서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시킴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11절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 하나를 읽어드립니다. 오늘은 일찍 집에 가자. 부엌에서 밥이 잦고 찌개가 끓는 동안 헐렁한 옷을 입고 아이들과 뒹굴며 장난을 치자. 나는 벌쓰듯 너무 밖으로만 돌았다. 어떤 날은 일찍 돌아가는 게 세상에 지는 것 같아서 길에서 어두워지기를 기다렸고, 또 어떤 날은 상처를 감추거나 눈물 자국을 안 보이려고 온몸에 어둠을 바르고 돌아가기도 했다. 그러나 이제는 일찍 돌아가자. 골목길 감나무에게 수고한다고 아는 체를 하고 언제나 바쁜 슈퍼집 아저씨에게도 이사 온 사람처럼 인사를 하자. 오늘은 일찍 돌아가서 아내가 부엌에서 소금으로 간을 맞추듯 어둠이 세상 골고루 스며들면 불을 있는 대로 켜놓고 숟가락을 부딪히며 저녁을 먹자. 이상국이라는 시인이 쓴 오늘은 일찍 집에 가자라는 시입니다. 여기에서는 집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안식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집이라는 말 자체가 안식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정한 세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노력하며 살아가게 되죠. 오늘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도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목표인 거죠. 이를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안식은 지난 주일 말씀을 드렸던 안식일과는 의미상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안식이라고 하는 말의 첫 번째 의미는 말 그대로입니다. 쉼, 그리고 휴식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끝내다, 예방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질병과 고통과 고난을 예방하고 끝내는 것이 안식이다. 그러니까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질병과 고난과 고통이 끝난 것을 안식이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전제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쭉 설명해 주고 있죠. 그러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고난과 질병과 고통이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을 말하면서 여호수아의 안식과 예수님의 안식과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약 시대를 염두에 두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담고 있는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을 생각하며 여호수아의 안식과 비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은 영적인 의미로 구원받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 생활을 한 것은 곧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인생 여정을 말하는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입성한다는 것은 우리가 구원의 완성을 이룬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오늘 본문에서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이 말은 구원의 완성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떤 생활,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깊이 깊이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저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의 삶을 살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여정, 광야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오늘 본문 앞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불순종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오늘 본문에 있는 앞장 히브리서 3장은 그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8절과 19절 말씀을 봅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으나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를, 연유를 뭐라고 말씀하냐면 순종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히브리서 3장 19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히브리서 4장 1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으므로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존재할지라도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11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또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쉼과 휴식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구원의 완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구원에 이르기를 힘쓰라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시작이 아닌, 출발이 아닌 구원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안식하지 못한 자들이라고 하는 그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안식하지 못한 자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내가 안식케 하겠다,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하지 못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감으로 안식을 얻을 수 있다. 그것은 구원의 시작이 아닌 구원의 완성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누구든지 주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자들은 구원을 온전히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순종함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2절 하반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들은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는 것을 불순종 내지는 순종하지 못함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광야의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로 돌아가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까? 아니, 있었습니다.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습니까? 듣지 못했습니까? 들었습니다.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습니다. 그런데도 출애굽한 1세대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오늘 본문대로 한다면 하나님의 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달리 말씀을 드리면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였다는 그것입니다. 결국 출애굽 1세대들은 구원을 완성하지 못했다는 그 결과를 성경으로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4장 6절과 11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순종으로 구원을 완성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것이 순종이겠습니까? 미국 정치가 중에 한 사람인 윌리엄 제닝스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수박씨 하나를 관찰해 본 적이 있다. 근데 수박씨가 어떻게 땅을 뚫고 올라오는지 말로 설명할 수 없더라. 신비 그 자체이다 라고 하는 말을 했답니다. 수박씨 하나가 땅을 뚫고 올라오기 위해서는 20만 배의 힘이 있어야 한답니다. 수박씨 하나가 무거운 두터운 땅을 솟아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엄청난 힘이 필요한데, 그렇게 뚫고 나온 수박씨 하나에 많은 수박이 열립니다. 이것 또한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신비 그 자체라는 겁니다. 어떻게 수박씨 하나에서 그런 시커먼 줄이 끄인 수박이 열릴 수 있으며 하얀 속살을 가질 수 있으며 또 그 안에 빨간 속을 가질 수 있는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다. 신비 그 자체이다. 더불어서 그렇게 수박씨 하나에서 수박이 열리는데 수박 하나에 수십 개의 또 다른 수박 씨앗이 있게 된다. 이것 또한 어떻게 설명할 방도가 없다. 신비 그 자체이다. 수박이 어떻게 수박씨 하나에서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는지 또 다른 수없이 많은 씨앗을 가지는지를 설명해 줄 수 있다면 또한 나도 하나님의 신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으리라 라고 말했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순종이 이것이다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수박씨 하나가 땅을 솟아 나오는 것과 순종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그렇게 말했다지 않습니까? 수박씨 하나가 땅을 뚫고 나가기 위해서는 몇 배의 힘이 필요한, 20만 배의 힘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어느 정도이겠습니까? 20만 배, 아니 수백억만 배의 능력이 말씀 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20만 배가 아니라 수백억만 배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한 사람으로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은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 말씀 자체가 엄청난 큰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많은 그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 발휘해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이 도대체 무엇이라는 겁니까? 이겁니다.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박씨를 말하면서 20만 배의 힘을 가져야만이 흙을 뚫고 나올 수 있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설명하고 그 사람이 설명하고 있지 않은 게 있습니다. 1차적으로 수박씨가 땅을 뚫고 나오기 전에 가장 먼저 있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수박씨를 깨뜨리는 겁니다. 씨앗 껍질이 깨지지 않으면 20만 배, 아니 그보다 훨씬 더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땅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뚜껑을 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그릇 하나가 있습니다. 이 그릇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받기 위한 그릇입니다. 비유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 그릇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튼튼하게 만들어진 그릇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을 담을 수 있는 용량이 큰 그릇입니다. 근데 뚜껑이 닫혀져 있습니다. 덮여져 있어요. 아무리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하더라도 뚜껑이 닫혀져 있기 때문에 그릇 안으로는 한 방울의 비도 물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비가, 아무리 비가 자주 내리더라도 한 방울의 물도 그릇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뚜껑을 열어야만이 그 안으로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들어갑니다. 그 그릇 안에 빗물들이 고이기 시작합니다. 뚜껑이라고 하는 것은, 껍질을 깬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식, 생각, 세상적인 것들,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순종함으로 이 말씀 앞에 무릎 꿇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적인 것들로 뚜껑이 가려져 있다면, 아무리 많은 하나님의 능력이 쏟아 부어진다고 하더라도 나에게 있어서 어떤 능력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을 받고 순종할 때 비로소 안식할 수 있습니다. 구원 완성에 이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받았음의 축복이 우리에게는 삶에서 나타납니다. 이 놀라운 순종함으로 받는 누리는 축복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항상 늘 언제나 누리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